지난해 10월 기준 전국의 노숙인 수는 11,340명으로 이 중 거리 노숙인은 1,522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여성 노숙인 중 정신질환을 앓는 비율은 절반 가까이 됩니다. 하루도
엄마 집에서 원래 엄마 집에서 밥 먹고 다녀야 되는데 노숙 지원센터에서 노숙자들 밥 주는 데서 그렇게 먹고 다녔거든요. 하남에 올라와서 많이 힘들고 다른 남편들은 이렇게 사랑을 주는데 저는 늘 사랑을 안 받고 가니까 울기까지도 했어요. 2018년도까지 울고 다니 애들 앞에서도 눈물 흘리면서 보냈거든요. 안녕하세요. 저는 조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하남시 장애인복지관 지역복지인권지원팀 사회복지사 이우림입니다. 조이 씨를 처음 봤을 때 상황은 자녀가 3명이 있었는데 조이 씨가 스스로 양육하기 어렵다고 판단이 되어서 자녀 3명 모두 아동보호시설로 맡겨진 상황이었고, 치아 상태는 오른쪽 어금니 외에 왼쪽 어금니와 앞니는 모두 없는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조이 씨와 상담을 하면서 제일 먼저 지원이 되어야 될 것이라고 판단했던 거는 치과 치료였습니다.
초등학교 때부터 이빨 앞니빨이 없어서 늘 학교 다닐 때도 친정 엄마분이 틀니한다고 했는데 제가 치과를 무서워해가지고 안 했거든요. 이빨을 하고 나서 편한 거는 뭐 이것저것 딱딱한 건가 고기랑 먹기가 편안하고 이빨 없을 때는 양치질을 잘 안 하고 다녔는데 이빨이 생기니까 꾸준히 양치질, 가거리 다 하면서 생활하고 있어요. 하남시 장애인복지관 사회복지 선생님이 치과 치료를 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셨어요.
조이 씨 스스로 부담하기에는 2천만 원이라는 치료비 견적 금액이 너무 부담이 돼서 서울대학교 치과병원, KTNG 복지재단, 이랜드 복지재단의 의료비 지원 공모 신청을 하여 치과 치료를 진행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한산 사거리에 있는 바울림 보호작업장에서 일하고 있어요. 장애인복지관 직업재활지원팀 선생님이 취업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셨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하남시 장애인복지관 직업재활지원팀 전소은입니다. 조이 씨를 처음 의뢰받게 되었을 때 가정 환경이라든지 필요한 서비스들이 많아 보였습니다. 그래서 조이 씨를 빠른 취업으로 연계하여 자립할 수 있도록 돕는 것이 우선순위라고 판단되었습니다.
취업을 하기 전에는 할 게 없어서 하루 대부분 버스를 타고 다녔는데 취업을 하고 나서는 버스 타는 시간도 줄어들고 잘 생각하고 있어요.
직업평가를 통해 조이 씨가 제조업에 관심이 있다는 것을 파악한 후 반올림 보호작업장에 배치를 하게 되었습니다.
보호작업장에서 행주, 화장품, 컵 같은 것들을 포장하는 일을 하고 있어요. 일하는 게 많이 편해졌고 같이 일하는 분 중에 나이가 비슷한 분이랑 이야기도 하면서 일하고 있어요.
조이 씨는 오랜 노숙 생활과 타인에게 받은 상처들로 인해 낯선 사람과 대화하는 것을 많이 꺼려하였습니다. 그래서 저희 복지관 시민옹호인 프로그램을 통해 낯선 사람에 대한 두려움을 경감시키고 편하게 친구로 지낼 수 있도록 시민옹호인을 매칭하였습니다. 남자친구에게는 하지 못했던 고민들을 시민옹호인과 나누고 고민을 나눌 수 있는 상대가 생겼다는 것에 기뻐하였습니다.
지금 아이들이 저랑 떨어져서 돌봄센터에서 생활을 하고 있는데 아이들이랑 같이 이사 가서 살려고 농협에 저금을 하고 있거든요. 임대주택 말고 좋은 집으로 이사 가서 지금 남자친구랑 아이들한테 용돈도 주면서 함께 행복하게 살고 싶어요.